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아마 제일 욕을 먹는 사람이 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에는 어느 교회 마당에 열두 제자 이름을 하나씩 붙여놓은 나무를 심어놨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무는 잘 자라는데 유독이 유다라고 붙인 나무만 얼마 있다 죽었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나무 앞에 서면 이 나쁜 놈, 에이 예수를 팔아먹은 놈, 배신자, 그리고 한마디씩 꼭 야단을 하고 저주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무는 죽어버렸어요. 근데 다른 나무들은 다 예수님에서 충성하고 헌신한다고 하면서 축복을 해서 그런지 나무들이 다 잘 자랐답니다. 여러분, 우린 유다는 분명히 예수를 배신한 사람입니다. 예수를 판 사람이에요. 그럼 유다만 예수를 팝니까? 오늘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신한 경우가 수없이 있지 않습니까? 왜 유다가 예수를 판 줄 아십니까? 성경 보면 요한복음에 유다 속에 사단이 역사했다 그랬습니다. 사탄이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예수를 팔 마음을 갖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활 속에 내가 주님 안에 굳게 서 있지 않으면 끊임없이 악한 영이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넘어지게 하고 병들게 하고 신앙을 거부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사단의 역사가 계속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말씀하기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에 깨어있어서 어둠을 쫓아내면 믿음에 바로 서는 삶을 살게 될 줄로 압니다. 또 유다가 왜 예수를 팔게 됐느냐? 돈을 좋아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성경 말하기를 유다는 열세 명의 생활비를 책임진 돈궤를 맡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성경 말씀하기를 이 유다가 수시로 돈을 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 돈을 어디 썼는지, 독립자금을 썼는지 아니면 개인 비자금으로 썼는지 그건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가 돈을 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은 삼십에 팔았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선생으로 알고 그의 능력도 알고 그의 사랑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왜 예수를 팔았느냐? 돈을 귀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신앙과 돈, 하나님과 돈, 우리는 언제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유다는 이 선택에서 돈을 선택했다고 봐요. 그리고 예수를 팔아버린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예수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돈에 마음 뺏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다가 왜 예수를 팔았습니까?
예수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사랑은 언제나 희생이 다가오는 겁니다. 사랑에는 눈물이 있어요. 사랑이 땀이 있어요. 사랑에는 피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셨기에 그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않았습니까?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그러나 예수를 사랑하지 못했어요. 예수의 땀을 흘릴 수 없었어요. 예수를 위해서 희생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죽는다 할 때 그는 자기의 욕망과 목적을 잃었기에 실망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팔아버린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희생하지 않은 신앙은 유다처럼 넘어집니다. 땀이 없는 신앙은 넘어집니다. 눈물이 없는 신앙은 넘어져요. 피가 없는 신앙은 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복을 받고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를 가까이 하고 주를 의지하고 주를 잘 섬겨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순간순간 유다의 모습이 되는 우리 자신을 돌이켜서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기뻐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